반짝반짝 예쁜 겨울, 온 마음을 살살 녹여주네요. 제천의 겨울 벚꽃이 활짝 피었거든요. 겨울 벚꽃 축제의 중심가 문화의 거리입니다. 제천의 거리에 겨울 벚꽃이 활짝 피었네요. 축제에 축하 공연이 빠질 수 없겠죠. 늘씬 섹시한 걸그룹의 공연을 끝내고 제1회 제천 겨울 벚꽃 축제가 드디어 화려하게 문을 열었습니다.
그 화려한 막을 올리겠습니다.
친구와 거리를 쏘다니며 우정의 꽃을 피우기도 하고 시민들의 얼굴에도 벚꽃이 활짝 피었어요. 농악놀이패의 신명나는 마당놀이와 멋진 풍경을 열심히 폰에 담는 여인과 신나게 춤을 추는 자유로운 남성도 보입니다. 움츠리고 얼어붙은 마음을 따뜻하게 데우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제천으로 오세요. 애인, 친구, 가족과 손을 잡고 오시면 반짝반짝 빛을 내며 여러분을 반겨줄 겁니다. 꽃은 봄에만 피는 것이 아닙니다. 겨울에도 활짝 예쁘게 핀다는 사실. 제천 겨울 벚꽃 축제장으로 오셔서 아름다운 꽃이 되어 보세요.